보통은 원래 직장인분들이 아, 나 그냥 퇴사하고 유튜브나 할까 해서 직장을 그만두고 유튜브를 하는 추세였잖아요. 저는 반대로 십 년 동안 하던 육십만 유튜버가 왜 갑자기 직장에 들어갔느냐, 이거에 대한 의문을 엄청 많이 주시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주변 유튜버 친구들이 실제로 진짜 많이 연락이 많이 와요. 그거 진짜야? 진짜 취업한 거 맞아? 일단 저한테 프리랜서의 삶은 너무 불안정한 생활 패턴과 불안정한 수입과 밤낮 바뀜이 저한테 너무 정신 건강으로서 되게 안 좋았고, 그리고 취업을 함으로써 오는 그런 안정감과 수익적 안정감도 있었고 정신적 안정감이 큰 이유였어요. 옛날에는 제가 할 때만 해도 그냥 재밌기만 하면 됐거든요. 근데 요즘은 재밌기만 하면 안 돼요. 변호사가 나와서 헤이칸샹 헤이칸샹 하고요. 요즘 사람들은 재밌기만 한 사람을 보고 싶어 하지 않아요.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 재밌기까지 해야 돼요. 변호사가 재밌다. 엄청난 초미녀가 의대생인데 옷도 잘 입고 재밌기까지 하다. 근데 아무것도 없으면은 더 이상 여기서 살아남기가 어렵더라고요. 십 년째 유튜버. 거기에 알맹이가 있어야 되고 배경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패션 브랜드 마케터로 취직을 한 거고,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패션 브랜드 마케터의 브이로그도 탄생하는 거고.
유튜버는 아이디어, 인기, 돈 이 한 세트거든요. 근데 그걸 잃지 않기 위해서 뭘 하겠냐는 거죠. 뭘 해야 되냐는 거죠. 저는 제 인기와 돈과 위치와 이 정도 얼굴에 이 정도 몸매가 모든 게 영원할 줄 알았어요. 근데 영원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걸 선택한 거고, 이 취업을 선택한 거고, 본인의 존재 가치를 계속 빛내야죠. 어떻게 해서든 뭐라도 해서.